영암군에는 소아 청소년과가 없어서 아이들이 아플 때면 한 시간이나 걸려서 다른 지역을 오가야 했습니다. 하지만 최근에 고향사랑 기부금을 활용해서 이십사 년 만에 소아 청소년과가 문을 열었습니다. 최정민 기자입니다.
엄마 품에 안겨 의사에게 진료받는 아이.
저희 아이 보자. 어우 잘하네. 어우 잘하네.
평범한 소아과 진료이지만 영암군에서는 이십사 년 만에 펼쳐진 풍경입니다. 인구 유출과 저출산 등의 영향으로 영암에서는 이천 년 이후 소아청소년과가 사라졌고 이 때문에 아이들이 아플 때마다 인근 나주와 목포 또는 한 시간 이상 차를 타고 광주에 있는 병원을 오가야만 했습니다. 이 같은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영암군이 지난해 모금된 고향사랑 기부금으로 보건소에 소아청소년과를 개설했고 전문의와 간호사를 채용했습니다.
아기가 아파서 빨리 진료를 받았고 빨리 약을 먹여야 되는데 사실 시골에서는 그런 게 힘든데 여기, 여기 보건소에서는 바로 받을 수 있어가지고 그 점이 좀 좋았어요.
영암군은 한 발 더 나아가 지정기부 형식의 소아청소년과 기금을 조성하고 이천이십칠 년 개원 예정인 공공산후조리원에서 필요한 의료기기 구입을 고향사랑기부제 지정기부 품목으로 포함할 예정입니다.
지역의 희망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좋은 모델이 되지 않겠냐라고 생각합니다. 젊은 사람들과 아이들이 꿈을 꿀 수 있는 희망의 지역으로 바꾸는 데 영암이 앞장서겠습니다.
영암과 마찬가지로 이십 년 넘게 소아과가 없는 곡성에서도 고향사랑 기부금을 활용한 소아과 진료가 오는 이십칠 일부터 시작됩니다. KBS NEWS 최정민입니다.